점화 아칼리는 점멸이 없어 매우 약한 극초반에서 어떻게든 이득을 굴려봐야 한다. 예를 들어 그냥 갑자기 점멸을 박아. 한 대만. 그 후 크게 돌아온 아칼리 경험치 견제를 해주고 선 2레벨엔 Q를 찍어 포탑 두 대에 맞지 않게 왼손 뒤로 오른손 친다. 그 후 3렙을 먼저 찍어 간단하게 솔킬 내준다. 라인을 당겼다면 일부러 아칼리 스킬을 유도한 후 장막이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. 성장 차이가 난다면 반피 이상인 아칼리도 원콤을 낼 수 있다. 그렇게 진짜 잘 큰 세트는 캐리!